2015 6월 모의고사 대비 문제풀이입니다. 30번 문제는 가나다 3개의 조건을 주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적분 관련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가 조건이 뜻하는 것이 교점이 0, 3이고 주어진 그게 4차 함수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1입니다. 그래서 fx 빼기 gx를 하면 4차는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3차 아니면 2차가 됩니다. 3차인 경우는 근이 0하고 3밖에 없으므로 근이 형태는 0, 0, 3의 첫 번째 형태와 그 다음에 0, 3, 3의 두 번째 형태가 가능하고 2차는 근은 가져야 되므로 0, 2 요런 조건을 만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이제 수식으로 좀 바꿔보면 나를 두 식을 이제 더하면 뭐가 되느냐, 0에서 4까지 x의 f'x 빼기 g'x dx가 2가 됩니다. 그래서 부분적분을 걸면 x의 fx-gx 0에서 4 빼기 0에서 4까지 fx 빼기 gx dx가 되고, 이것은 4 f4 빼기 g4 빼기 0에서 4까지 fx 빼기 gx가 되고, 이 값이 얼마라 그랬냐면 2라는 이러한 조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한 식이 뭐가 되느냐, 요 식이 됩니다. 요 식을 사용을 해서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첫 번째 조건부터 보면, 첫 번째 조건이 뜻하는 것이 근이 0, 0, 3이므로 fx 빼기 gx는 a의 x의 제곱에 x 빼기 3이 됩니다. 그러면 다 조건을 체크를 하기 위해서 다 조건을 0, 4를 집어넣으면 이것이 16a가 되어서 이것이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0하고 a가 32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요 조건을 이제 테스트 해보면 4 곱하기 16a 마이너스 0에서 4까지 a의 x 세제곱 빼기 3x의 제곱이 되고 dx가 되고, 이것을 적분하면 64a 빼기 a의 4분의 1 x의 4제곱 x의 세제곱 0에서 4까지 되어서 이것은 0이 됩니다. 그래서 64a가 주어진 조건 2가 되므로 a는 32분의 1이 되어서 아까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범위를 세웠던 이 0에서 32분의 1의 조건에 만족을 하지 않으므로 이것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범위를 풀어보도록 하죠. 두 번째 범위는 fx 빼기 gx가 3이 중근이므로 fx 빼기 gx가 ax의 x 빼기 3의 제곱이었고, 지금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 4 f4 빼기 g4에 빼기 0에서 4까지 fx 빼기 gx dx가 2, 이 조건과 그 다음에 0 f4 빼기 g4가 2분의 1, 이 조건을 다 만족하는 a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조건은 4를 집어넣으면 0, 4a가 2분의 1이므로 0하고 a가 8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식에 집어넣으면 4 곱하기 4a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4까지 a의 x의 세제곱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9x dx, 이 계산이 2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16a 빼기 a의 4분의 1 x의 4제곱 빼기 2x의 세제곱 2분의 9 x의 제곱 0에서 4까지입니다. 그래서 16a 마이너스 a에 4를 집어넣으면 64, 4를 집어넣으면 128, 4를 집어넣으면 이게 16이 되므로 8, 9, 72가 됩니다. 그래서 136이고 이걸 뺐으므로 8a가 됩니다. 그래서 16a 빼기 8a가 2가 되므로 8a가 2가 되어 a가 4분의 1인데 아까 문제를 풀면서 구해 놓았던 요 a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세 번째, 즉 fx 빼기 gx를 했을 때 2차가 나오는 것입니다. 근이 0하고 3이므로 ax x 빼기 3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0 f4 빼기 g4는 4a가 되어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a가 0하고 8분의 1 사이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적분을 해보면 16a 마이너스 0에서 4까지 a의 x제곱 빼기 3x dx가 되므로 16a 빼기 a의 3분의 1 X의 세제곱 빼기 2분의 3 x의 제곱 0에서 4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16a 빼기 a의 3분의 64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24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적분을 하면 16a 빼기 여기가 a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8이 되어서 3분의 56a가 되어 이것이 2가 됩니다. 그러므로 a는 28분의 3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fx 빼기 gx는 어떻게 되느냐? 28분의 3의 x의 x 빼기 3이고 구하는 넓이는 이제 0에서 3까지 마이너스 28분의 3의 x의 x 빼기 3의 dx이므로 적분 공식을 쓰면 28분의 3 곱하기 6분의 1의 3의 세제곱 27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리면 구하는 식은 56분의 27이 되어서 정답은 83이 됩니다.